심리학에 대한 관심은 이전에도 높았지만 코로나를 지나면서 점점 더 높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심리학 관련 도서의 인기도 계속되고 있는 걸 보면 심리학은 분명히 핫한 분야입니다. 사회적 관심도가 높고 잠재 고객도 많은 큰 시장인 거죠. 이 부분을 잘 공략한 스타트업이 아토머스인데요. 아토머스는 비대면 심리상담 플랫폼 마인드카페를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마인드카페는 챗, 전화, 영상 등을 통해 비대면으로 심리상담을 할 수 있는 곳인데요. 성장 가능성을 인정받아 2022년 초에 200억 원 규모의 시리즈 B 투자 유치, 지난 2003년 1월에는 롯데헬스케어와 삼성벤처투자의 전략적 투자 목적의 펀드로부터 60억 원 규모의 브릿지 투자를 유치했습니다. 작년 5월에는 신용보증기금이 선정한 제7기 혁신 아이콘으로 선정되기도 했죠. 마인드카페는 150만 명의 회원이 이용하고 있고 누적 투자액도 약 350억 원 규모에 달하는 그야말로 떠오르고 있는 플랫폼입니다. 비대면으로 심리상담을 받을 수 있고 익명성도 보장되는 서비스이기에 이용의 부담이 낮고요. 공간 및 시간의 제약도 없이 소통할 수 있다는 부분이 큰 매력 포인트입니다. 마인드카페는 서비스를 통해 온라인으로 상담했던 고객들이 심층 상담을 받을 수 있도록 오프라인 심리케어 센터를 오픈하며 사업 영역을 오프라인으로도 확대하고 있어요. 또 삼성전자나 네이버 등 기업과 공공기관 임직원들을 대상으로 하는 정신건강관리 프로그램을 통해 B2B 사업도 활발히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작년 말에는 우리나라와 유사하게 익명성에 대한 니즈가 강하고 수요에 비해 공급이 적은 일본 시장에도 진출했습니다. 정신건강 부문에 대한 시장 수요가 국내뿐 아니라 세계적으로도 점차 늘어나고 있다는 것을 고려하면 마인드카페의 성장 역시 무한한 가능성을 갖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